여기 두 차량이 교차해서 보이는데요. 현대의 아주 큰 MPV 차량 스타리아와 이번에 기아자동차가 새롭게 공개한 pv5 모델입니다. 오늘 이 두 차량을 조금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powertrain이 내연기관과 전기 기반으로 서로 다르긴 하지만 두 차량 모두 추구하는 방향성은 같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승객 탑승이나 또한 화물 차량으로 사용하거나 이렇게 다용도로 사용이 되는 차량이기에 두 차량 중 과연 어떠한 차량이 실용성 있고 가격도 괜찮고 많은 기술력을 담고 있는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이번에 스타리아 전기자동차가 나온다고 예고가 되어 있긴 하지만 아직 많은 정보가 나와 있지 않아서 내연기관과 함께 비교를 하려고 하고, 아무래도 현재 판매가 진행 중인 스타리아와 비교를 하는 것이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 두 차량을 간단하게 비교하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제이비월드의 제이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광고도 30초 이상 봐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현대 스타리아는 2021년에 출시를 했죠. 내연기관 기반의 미래형 밴으로 많은 주목을 받았습니다. 출시 당시 디자인도 정말 유니크했는데요. 외계인 같다라는 말이 많이 나왔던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현재까지 꾸준하게 판매량을 보여주고 국내 미니밴, 특히 화물 차량으로 많이 사용이 되고 있는 현재입니다. 차량 크기가 5.2m로 정말 큰 사이즈와 전고도 거의 2m에 달하기에 실내 내부 공간 넓이가 정말 넓은데요. 그래서 화물 차량과 승객 탑승 용도로 많이 사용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한 차박에도 정말 유리하죠. 시트를 모두 제거하고 실내 공간에 있으면 앉아있더라도 머리 공간이 넓습니다. 이렇게 스타리아는 현재까지도 넓은 실내 공간으로 인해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단점이라고 하면 너무 큰 차량 사이즈라고 할 수 있는데요. 특히 전고가 2m이기에 몇몇의 지하주차장 출입이 불가능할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powertrain 성능도 다소 부족한데요. 디젤 2.2L 엔진과 가솔린 3.5L 엔진이 있지만 차량 자체가 워낙 무겁고 크기 때문에 출력에 비해서 가속력이 부족하다는 평가가 있으며 고속 주행 시에는 힘이 많이 부족하다는 점도 있습니다. 제가 직접 스타리아를 끌어본 적도 있긴 한데 그렇게 크게 느끼진 못했으나 고속주행을 했을 때는 살짝 힘이 부족하다라는 느낌도 많이 받긴 했습니다. 그로 인해서 연비 성능도 다소 낮은데요. 연비가 낮은 점도 아주 큰 흠이죠. 자, 이렇게 간단하게 스타리아 특징들을 살펴봤고 이제는 pv5입니다. pv5는 기아자동차가 올해 새롭게 선보인 새로운 전기 기반 플랫폼 pbv 차량 중 가장 먼저 공개를 하는 중형 MPV 차량입니다. 스타리아와 마찬가지로 미니밴 형태의 미래지향적인 디자인과 박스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디자인도 스타리아와 거의 비슷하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그러나 크기는 스타리아보다 훨씬 작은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전장이 대략 4.7m를 가지고 있는데요. 5.2m인 스타리아보다는 너무나도 짧고 전고는 대략 1.9m로 거의 비슷하긴 합니다. 그러나 pv5는 작은 차체에 비해 실내 공간 활용을 정말 잘한 차량으로 알 수 있습니다. 1열 공간을 앞으로 정말 당겨놓고 하단부 배터리 위치를 최대한 아래로 깔면서 실제 실내 공간은 4.7m라는 전장 길이보다 넓은 실내 공간을 자랑합니다. 또한 pv5는 모듈형 플랫폼과 유연한 설계가 가능한 기술을 가지고 있죠. Flexible body system으로 roof나 도어, 테일게이트 등등 다양한 차체 형태를 유연하게 변경을 할 수 있습니다. 그로 인해 승객용, 화물용, 세시캡 등등 다양한 모델로도 확장이 가능하죠. 단점이라고 하면은 스타리아 모델과 마찬가지로 전비 성능, 연비 성능이 좋지 않습니다. 400km라는 주행거리를 보여주긴 하지만 장거리 주행은 조금 힘들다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제 스타리아와 pv5의 다소 다른 점을 살펴보겠습니다. 스타리아는 최대 7인승에서 11인승으로 MPV이며 고정 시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pv5는 최대 7인승에서 8인승으로 제한이 되어 있지만 시트 모듈 교체가 가능합니다. 그로 인해서 상용, 승용, 캠핑 등등 다양한 형태로 변형이 가능한 게 서로 다른 차이로 볼 수 있겠네요. 다음은 가격을 비교할 수 있습니다. 스타리아 라운지 풀옵션 가격은 약 4,700만원입니다. pv5의 가격은 아직 공개가 되지 않았지만 기본 모델 4,500만원 정도가 예상이 되는데요. 기본형 풀옵션 가격으로 비교를 하면 거의 비슷하긴 하지만 pv5는 전기자동차입니다. 국내에 존재하는 전기자동차 보조금을 받게 된다면 스타리아보다 훨씬 더 저렴한 가격으로 차량을 구입할 수 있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사진 자료를 살펴보며 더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스타리아의 실내 공간이 보입니다. 이렇게 앞좌석 2열 시트, 2열 공간 3열, 3열 공간 2좌석, 4열 공간까지 마련이 되어 있는 최대 11인승까지 차량이 보이는데요. 이렇게 스타리아는 완전히 대가족이 탑승할 수 있는 이런 완전 리무진적인 느낌을 가지고 있고, 또 이 시트를 다 뺀 화물차로 갔을 경우에도 완전히 큰 실내 공간으로 인해 넓은 실내 수납 공간까지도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그리고 현재 스타리아는 나온 지 좀 오래됐고 꾸준하게 국내에서 판매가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미 검증된 내구성을 가지고 있고 또 익숙한 정비와 부품 수급이 가능하며 전국적으로 AS 이런 시스템들이 많이 마련이 완전 안정화가 되어 있죠. 가격 또한 크게 변동이 없이 안정적인 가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pv5의 실내 공간입니다. 1열 공간 2좌석과 이렇게 2좌석과 그리고 2열 공간에 총 3열 3좌석이 존재하는데요. 뒤에까지 3열까지 아마 시트가 2개가 배치가 되어 있으면서 최대 7인승 모델로 볼 수 있겠습니다. 이 모델이 승객 탑승 용도로 사용이 되는 모델이고요. 카고 모델로 넘어갔을 경우에는, 화물용 모델로 넘어갔을 경우에는 시트를 완전히 뺀 뒤에는 1열 공간과 분리가 된 밴 형식의 화물 밴 형식 차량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차량 크기는 역시 스타리아보다는 작긴 하죠. 그래도 이 pv5 차량은 실내 공간을 많이 확보한 차량답게 4.7m의 작은 전장을 가지고 있지만 전고도 높고 앞뒤 공간의 실내 공간도 나름 넓게 구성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pv5의 장점은 모듈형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한 차량이죠. 이렇게 실내 공간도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하고 이 외부 공간도 하이 루프를 적용하거나 테일게이트의 모양을 바꾸거나 슬라이딩 도어를 다른 형태로 바꾸거나 이렇게 다양한 형태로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하고, 또한 다음 장점은 전기차 특유의 유지비 절감도 존재합니다. 보조금 같은 것을 적용하게 됐을 때에는 스타리아보다 훨씬 더 저렴한 가격으로 차량을 볼 수 있다는 게 특징이고요. 또 이번에 새로 나온 차량답게 소음과 진동 최소화로 고급감을 상승했다고 합니다. 확실히 요즘 나온 차량답죠. 스타리아 전기차도 또 이제 나오게 된다고 하면은 아마 PV5와 비슷한 느낌으로 보여주지 않을까 합니다. 똑같이 전기자동차이기 때문에 유지비 절감도 되고 아마 크기 차이로 인해서 호불호가 갈릴 것이라 생각이 드네요. 디자인도 거의 비슷하게 형성이 되어 있죠. 비교가 되는 것은 주행 가능 거리이지 않을까 합니다. 아무래도 그래도 스타리아가 조금 더 큰 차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배터리도 대용량으로 들어갈 것 같아서 스타리아 전기자동차가 조금 더 연비 성능은 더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PV5가 400km인데 아마 스타리아는 500km는 훨씬 넘어가는 전기자동차로 볼 수 있겠네요. 장거리 주행을 할 때에는 스타리아가 조금 더 유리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긴 하나 도심에서 간단하게 좁은 공간에서 사용하기에는 이 pv5 모델이 조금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두 차량 모두 화물용도, 승객 용도도 되고 또 캠핑 용도로도 많이 사용이 되는 차량으로 보여질 것 같고요. PV5도 이제 캠핑이라는 pv5 위켄더 이 모델들도 이제 곧 출시를 한다고 하죠. 그렇게 되면은 스타리아 캠핑카보다 조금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스타리아와 PV5를 비교를 해봤습니다. 스타리아 내연 기관과 PV5의 전기 powertrain을 비교를 해봤고요. powertrain 차이는 조금 비교하기는 어렵긴 하나 어쨌든 연비 성능은 둘 다 그렇게 크게 좋은 것 같진 않긴 합니다. 확실히 사람도 많이 들어가고 화물도 많이 실을 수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연비 성능은 기대하기는 힘들겠긴 하네요. 그러나 가격 차이로 봤을 때에는 확실히 pv5 전기자동차가 훨씬 더 우위에 있다는 점으로 알 수 있겠습니다. 물론 스타리아도 그렇게 비싸게 나온 차량도 아니긴 하지만 PV5가 전기 powertrain을 가지고 있어서 여러가지 보조금 혜택들과 유지비 절감 등을 맛보게 된다면, 혜택들을 받게 된다면은 저렴한 가격으로 누릴 수 있다고 생각이 드네요. 두 차량의 큰 차이점은 차량의 크기, 차체지 않을까 싶습니다. 스타리아가 조금 더 크고 PV5가 조금 더 작기 때문에 크기에 따른 호불호가 갈릴 것이라 생각이 드네요. 이제 스타리아 전기자동차도 나온다고 하니까 과연 이 두 차량 사이에 어떠한 경쟁이 일어날지 정말 궁금해집니다. 그래도 기술력으로 따졌을 때에는 조금 더 신식이고 더 많은 기술이 들어가 있는 PV5가 더 좋은 기술적인 부분에서 봤을 때는 더 좋은 모습을 가지고 있죠. Flexible body system이라고 해서 완전히 커스터마이징해서 사용자 목적에 따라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한 기술들이 탑재가 돼 있어서 스타리아보다는 조금 더 이런 변경이 가능한 폭이 넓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렇게 스타리아와 PV5를 간단하게 비교를 해봤고요. 다음에는 PV5의 캠핑카, 캠핑 쪽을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감사합니다.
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that paid. I need a change in my life, cause I don't feel alive, and there's nothing that makes me happy.